자, 지금 저희 집사람이 떡볶이를 해준대요. 야식을 먹기로 했어요.
국물 떡볶이.
자, 떡볶이를 했습니다. 우리 집사람이. 볼까요? 쫄면도 넣고, 이렇네요. 떡볶이도 넣고. 떡볶이 너무 큰 거 아니에요? 치즈도 넣네요. 맛있게 먹게요. 자, 떡볶이를 먹겠습니다. 야식. 맛있다. 떡볶이가 너무 커. 이거 포장이 너무 커요.
잘라서 먹어요, 그냥.
잘라가지고 하지 왜 이래 다 넣었어 이걸?
응.
왜?
그냥 잘라서 먹으라고.
대박. 내 떡볶이 큰 거 <laughs> 이거 다 넣었어.
아니, 왜 하는 거야, 진짜.
대단하죠, 우리 집사람.
아,
맛있다.
그거 왜 하는 거예요? 뭐 보고 따라하는 거야?
<laughs> 먹방 몰라요? 먹방?
그러니까 거기 나오는 사람들 보고 따라하는 거예요?
따라하는 게 아니라
아니, 막 이렇게 떡볶이 갖다가 막 이렇게 대고 막 이러는.
보여주는 거지. <laughs> 보여주는 거지.
아, 진짜 웃겨. 아, 뭘 보여줘, 뭐 보여주겠.
떡볶이 보여주는 거죠.
아니, 뭐.
언제 자기가 이렇게 맛있는 거 해주겠어? 찍어놔야지.
저번에도 해주고, 저번에도, 그전에도 해주고, 그전에도 해주고, 맨날 맨날 해줬잖아요. 뭘.
맨날 맨날은 아니죠.
맨날 맨날 하시잖아요.
나 맨날 맨날 떡볶이만 먹어?
아, 오바야, 진짜.
그러면?
아니, 떡볶이 말고도 다른 것도.
그러니까 내가 이제 먹으니까 찍어 놓는 거지.
거짓말 마요. 그냥 이거 찍고 싶어서 그러는 거 다 아는데 뭘.
쫄면이 맛있다. 쫄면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그러니까 내가 이거 유튜브 이름 고민할 때 내가 이렇게 <laughs> 말렸었잖아요, 오빠. 지금, 어? 쩝쩝이 튜브. <laughs> 어차피 맨날 이런 거 찍을 거면 그냥 쩝쩝이 튜브로 하라니까?
쫄면은 떡볶이에 넣으니까 맛있네요.
응? 어, 오빠.
이게
어차피 이런 거 할 거면. 참. 듣지도 않네, 이제.
그 오뚜기?
아유.
오뚜기 쫄면. 제가 처음에 쫄면 먹은 거 그거 찍었었는데 그거 쫄면인데 떡볶이에 넣으니까 맛있어요. 그 집사람이 라면 넣으려고 하는 거 제가 떡볶이 넣어달라고 그랬거든. 아, <laughs> 라면 넣으려고 하는 거 이거 쫄면을 넣어달라고 그랬거든요. 아, 제가 신의 한 수였네. 내가 쫄면 넣으라 그랬잖아요. 넣어달라고.
라면 넣었어도 맛있어요.
아니, 쫄면이 더 맛있어 진짜.
어차피.
야, 쫄면이 더 맛있어. 집에서 떡볶이 해 드실 때는 떡볶이에 라면을 넣는 것보다 쫄면 넣는 거를 추천합니다. 그것도 오뚜기 쫄면. 오뚜기에서 나온 쫄면이 있거든요. 저희는 라면도 오뚜기 라면만 그냥 사 먹는데 착한 기업이라 쫄면 진짜 맛있어요. 떡볶이 해 먹을 때도 한번 넣어가지고 먹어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이거 처음 저희도 해 먹는 건데 맛있네요. 떡볶이에 넣으니까.
저번에도 해먹은 것 같은데.
쫄면 안 넣었어요 그때?
넣었었어요, 옛날에. 먹은 적 있다.
라면 넣었지.
아니야. 저번에도 오빠 똑같은 얘기 했던 것 같아.
아닌데?
그렇게 늙어본 거야?
주디가 이게 주디라고.
그만하라고요. 재미없다고요.
<laughs> 주디.
아, 진짜 재미없어. 아니, 아, 이러면서 무슨 진짜 유튜브를 해.
왜?
너무 지루하잖아. 너무 지루해. 혼자만 좋아해. <laughs> 맨날 혼자 찍고 혼자만 볼 거야?
<laughs>
아, 그럴 거면 왜 하는 거야, 도대체. 그래, 혼자 보려고 하는 건가?
떡볶이보다 쫄면이 더 맛있냐?
아, 재미없어.
떡볶이에 쫄면 넣었는데 쫄면이 더 맛있어. 떡볶이도 맛있는데
세브다, 세브. 와우.
쫄면이 진짜. 세부 갔다 왔잖아 우리. 세부. 우리가 세부를 갔다 왔는데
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?
세부도 치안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닌 것 같아요. 맞죠?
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?
호텔에
아니, 오빠 이거 보는 사람들 있잖아. 다 우리 식구들밖에 없는데 뭘 그렇게 다 같이 갔잖아. <laughs> 쟤네 뭐 다 같이 갔는데 뭘.
호텔에 총을 들고 있더라.
참 웃긴다.
총을 경비를 서고 있더라. 총을 들고.
아니, 다 같이 봤잖아. 뭐 혼자 본 것처럼 그래.
개도 있고 개. 저 차 검사를 다 해요. 트렁크까지 들어갈 때. 우리가 밖에 나갔다가 한번 들어간 적이 있었는데
그건 오빠가 묵은 호텔이 그런 거잖아요. 뭐 다 그런 것처럼 얘기해.
그러더라고. 그러니까 우리가 묵은 데가 그렇더라고요. 그거가 세부잖아.
그것도 꼭 넣어라.
싫은데. 여기 세부예요?
세부라고 써있던데. 우린 밖에 안 나가가지고.
우린 밖에를 남자들만 한번 나갔다 왔어요. 마트에 먹을 거 사러 간다고.
오빠 근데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 진짜 궁금한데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자꾸?
맥주하고. 이거?
응. 구독자도 없으면서 누구한테 자꾸 얘기하는 거야?
<laughs> 내가 처음 유튜브를 찍은 게 쫄면 먹는 거를 찍었거든요. 쫄면 먹는 것도 30번 넘게 봤다니까?
아, 그 재미없는 걸 왜 보는 거야 도대체?
30명이?
재미 하나도 없더만.
재밌으니까 바꾸죠. <laughs> 참나. 이게
아니 오빠가 볼 때는 재밌어요 그게?
<laughs> 재밌지.
재밌어?
그럼.
아, 혼자 쫄면 끓고 쫄면 먹는 게 재밌어?
그럼. 재밌지.
왔다가 깜짝 놀라서 그냥 다 껐는데 그게 또 조회수로 들어간 거야. 다 끝까지 안 보고.
그래도 들어가나 조회수가?
당연하지. 클릭만 하면 조회수가 다 들어가는데.
그런가? 그거까지 안 봐도?
당연한 거죠. 클릭 딱 했는데 어이구 이게 뭐, 아이고 이게 뭐야 이렇게 하고 <laughs> 나가버리는 거지.
하, 그거는 자기 거가 그렇겠지. 응? 야, 노래방, 이번에 놀러가서, 제주도 놀러가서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는 거를 유튜브에 올렸어요. 그게 조회수가 늦게 올렸는데, 우리가 조회수가, 내가 올린 게 조회수가 뭐 많지는 않은데, 그래도 그게 <laughs> 30회가 넘었더라고. 올린 지 얼마 안 됐는데. 그러니까 이게 그냥 첫 화면에는 노래 잘 부를 것처럼 이렇게 나와 있겠지. 그런데 딱 들어가면 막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그래야 나갔겠지.
잘 부르지 뭘. <laughs> 아니지 왜 엄청 잘 불렀는데.
그게 뭐가 무슨 잘 불러. 그래 자기 쪽팔린다고 그거 내리라 그랬잖아. 응? 그래서 그거를 <laughs> 못 보게, 다른 사람들이 못 보게 해놨어요. 그 노래 부르는 거를. 응? 막 춤추고 막 그런 거 있거든. 근데 집사람 춤은 조금 추는데 술을 안 마시고 음주 가무처럼 이렇게 하는데 노래는 그냥 뭐 나보다도 뭐 못 부르는 것 같아.
아, 그거는 아니다. 아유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.
그래서 집사람이 쪽팔린다고 내려달라 그래가지고 못 보게 해놨어.
오빠, 내가 기억 안 나나 본데 시댁 갔을 때 못 들었어요?
못 보게.
나보고?
그러면 그거 다 보게끔 해놔? 다른 사람들이?
아니, 내가 노래 때문에 못 보게 하는 거야? 춤 때문에 그런 거야, 춤.
어. 노래 때문에 그러잖아요.
아니에요. 무슨 춤 때문에 그런 거야.
그 사람들이 깜짝 놀랄까봐.
노래는 잘 불렀어.
뭐?
춤이 너무 그래서 그렇지.
야, 진짜 어이없다. 뭔 노래 잘 불러. 노래는 진짜 아니다. 노래 잘 불렀대. 내가 진짜 보여주고 싶다, 그거. 응? 보여주고 싶은데, 집사람이 워낙 그걸 내려달라고 사정사정을 해서,
사정사정은 무슨.
내가 집사람을 존중하니까, 그걸 내려달라 그래서, <laughs> 내가 그거를 올려놓기도 올려놨는데, 이게 못 보게 하는 거 있잖아요.
아, 존중하는데 그걸 찍어서 올리냐? 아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못 보게 해놨어요, 설정을.
아, 어쩌라고.
근데 못 보게 설정하기 전에 한 이틀을 놔뒀었나? 한 이틀 정도 됐죠? 근데 조회수가 30회가 넘었더라고요. 제가 쫄면 먹은 게 한 일주일 정도 됐었거든요. 그걸 올린 지가 일주일 넘었나? 근데 그게 조회수가 제일 많았는데, 제일 처음에 올린 게 그게 30회였는데 <laughs> 그 노래 부르는 게 30회가 넘었어. <laughs> 아, 뭐 재밌어가지고 본 건지 웃겨서 본 건지.
노래 잘 불렀어.
<laughs> 노래는 그건 아니. 아, 웃겼어. 아. 오늘 집사람 때문에 야식 떡볶이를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오빠, 나한테 떡볶이 해달라고 한 거, 이거 찍고 싶어서 해달라고 그랬죠.
떡볶이에는 쫄면.